화이트 다니엘 등장했네요. 그죠? 큐브 바꾸고요. 카드로 바꾸고요. 신캐가 등장했다고 합니다. 음흠. 성인이 네 배? 보자 한번. 화이트 다니엘 성인이 네 배. 뭐야, 똑같네. 향수랑 채찍류를 무시하네요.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랜드마크 끌어당기고요. 이거 큐브로 먹어야 되는 거야? 일단 하나 깝시다. 큐브 네 개 로디 하나? 큐브 왜 이렇게 잘 나와요? 그러게요. 이게 몇 개 사용하면 되지. 칠십 개 들어! 일곱 시간 모였어. 아, 오백 다이아 백만 골드. 아, 일곱 시간 너무 심하지 않았어요? 사실 저는 좀 잘 안 주는 편이거든요, 캐릭터를. 뭐 다른 것만 하겠냐마는. 삼십 다이아 나오고요. 무조건 이거 전설, 이거 가로 사용해야지. 아, 또 칠십 개네. 아, 진짜. 아, 거지 같은 거. 또 칠십 개네. 이거 칠십 개 이상 안 주네. 아, 거지 같은 거. 아! 여덟 시간! 끝난 거야? 끝났어요? 아니네. 여기서 화이트 다니엘 또는 칠백만 다이아 또는 이백만 이 나오네. 안 끝났네. 직분해달라고? 그럴까? 음... 직분해. 어!
저게 완료했네. 끝. 끝. 여덟 시가 또 나왔는데? 여덟 시가 또 나왔는데요? 또 나왔는데? 한 번 더 직분해줘요.
Para arriba, para abajo, para arriba, para abajo, para el centro y para adentro.
두 명만 더 지켜볼 거야. 한 명 더. 양보 장인이 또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 우리 친해주세요. 음.
Así, así.
가자.
Quiero más. Dame más. Ok.
또 화이트 다니엘.
Otro cóctel. No te pares.
미친듯이 잘 나오는데? 그냥 막 뿌리는데요? 그냥 막 뿌리네. 어딨어, 내 화이트 다니엘. 또 한번 까볼까? 신비한 가루 사용할 수 없네. 이거 여섯 시간짜리네요. 근데 골드가 없어. 두 장 저격했어요. 골드가 없는데? 골드 좀 나오려나? 스페셜 잔상? 또 일곱 시간. 스페셜 잔상에서 믹스케 나와? 아, 그래? 그럼 또 저격 가야지. 믹스케가 나온다 하면 저격 가야죠. 다 일곱 시간짜리야. 뭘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냥 즉, 즉, 즉분 말고 스카팩을 깔까? 골드 잘 나온다고? 거짓말 같은데.
거짓말 같아. 아깝잖아. 이게 지네 돈 아니라고, 지네들 돈 아니라고 지금 막, 막 얘기하네, 진짜. 이것들이 지네들 돈 아니라고 진짜 막 까보라 그러고 막 하라 그러고 진짜. 골드 잘 나오긴 해. 나 또, 나, 내가 또 한 번 속는다, 진짜. 오! 내가 바보냐? 아니, 지금 골드 백만 원 나왔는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. 자, 믹스캐 저격합시다. 믹스캐. 여러분들 진짜 미안한데 내가 오늘 정말로 추천이 너무 적어서 그래. 우리 지금 이백 명 넘게 삼백 명 가까이 보고 계시는데 우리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이벤트에서 거기서 믹스캐릭 목록 있어. 아, 그래요? 우리 여러분들 아이 착하다. 좀만 더 눌러줄래요? 파이팅! 그렇지. 올라간다, 올라간다. 다섯 명 더. 아, 그리고 나 엄청 화장실 가고 싶어 지금. 네 명만 더. 됐다, 됐다. 다 왔다. 두 명만 더 가자. 다 왔다, 왔어. 한 명, 한 명 남았다. 다 왔어. 그렇지. 갑니다. 고. 다니엘. 그렇지 뭐. 다니엘까지. 화이트 다니엘 강화합시다. 뭐늘까? 라시아.
아, 제로 카드가 없어. 아, S 다니엘 있어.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. 이렇게 되면 되겠어요. 그죠?
뻔한 너의 거짓말 그만 여기까지만.
한 번에 가자.
사랑을 쉽게 얻으려고 하지마. 후회하지마. 거기고 여자 또 울리는 넌 여기까지.
오! 예! 어, 예! 아, 오늘 좀 되는 날인데? 조비까지 박아봅시다. 하나 뭐 박지? 이거 박아야 될 거 아니야. 아까운데? 하나 남았는데? 여러분들 이거 넣어요? 벨 하나 남았는데? 그다음 믹스케 나오면 어떡해? 킵. 그래, 세 번째는 일단 킵해놓자. 여기까지.